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 대해서 바로 뭐다? 소송을 취하한다. 그래서 소송이 취소가 됐을 때 XRP에 대한 가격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 바로 이렇게 보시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당 공식 사이트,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에게 소송을 취하라는 바로 뭐다? 지시명령을 내리고 있기 때문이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공개적으로 소송이 취소가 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해당 공식 사이트는 해당 기관 투자자를 비롯해서 미국 정부 자체에서, 그리고 해당 코인 기업의 CEO라든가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경영진들이나 관계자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상단에도 많은 카테고리들이 있고, 이 상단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카테고리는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SV에 대해서, 혹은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여기 알트코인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뭐 글로벌 거래소든 세계 거래소 혹은 업비트나 빗썸이나 코인원인 우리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되어져 있는 코인들까지 전부 다 공시가 나오는 곳입니다. 따라서 자, 여러분들 누구나 공평하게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궁금하다, 왜 하락하고 왜 상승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유를 혹은 거기에 따른 사유나 재료들, 호재들, 악재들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알트코인을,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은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는 해당 기관 투자자 측에서 직접 리포트 보고서나 투자 보고서를 실시간으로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해당 공시 사이트고요. 자, 오늘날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이 8,300만 원까지 하락을 하다가 다시 개인들의 투매 물량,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서 얼마까지 들어올렸어요? 8,800만 원이 넘는, 뭐 대략적으로는 8,830만 원까지 다시 one way로 상승을 시켰죠. 그리고 지금 다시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BTC, 비트시장에서 비트코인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 그게 바로 무엇이냐? 자, 지금 이렇게 55분 전에 나온 리플과 SEC 소송과 관련된 공시문 때문인데, 자, 지금 현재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간단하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보시면 보이시죠? 지금 리플 대통령 측에서, 미국 대통령인 바로 바이든 대통령 측에서 직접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에 직접 리플과의 소송에 대한 공개 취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55분 전에 나온 이 공시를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 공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 이 밖에도 많은 공시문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시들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리플의 공개명령 취소가 내려자마자 리플의 CEO는 우리 암호화폐 임원들에게 또 하나의 지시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시간 전에 나온 우리 리플의 CEO의 공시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모두 다 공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는 아주 여러분들의 정보에 도움이 되는 해당 공시 사이트, 혹시라도 모르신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리플의 코인에 투자를 한다 하시면은 저를 대부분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가면서 대략적으로 7만 명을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플에 대해서는 아마 신뢰감 있게, 그리고 제가 보다 항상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항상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을 도움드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 따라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이 많이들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신다 혹은 제 영상을 처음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신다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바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뭐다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지금 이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와 주시고, 여기에서 바로 55분 전에 나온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대해서 왜 소송을 공개 취소를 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공시를 무조건 참고해서 실시간으로 보셔라. 별 5개입니다. 가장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지금 실시간 공시, 그리고 아까 밑에 보시면 뭐예요? 리플의 CEO 공시가 나오죠. 여기 임원들에게 지시한, 또한 시장에서는 알려지지 않은 재료를 지금 이 해당 공시 홈페이지에서 리플의 CEO가 전한 공개 메시지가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보다 정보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먼저 도움을 받으시고, 여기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공시문들이나 이러한 공시 사이트에서 나온 공시문들은 보통 시장이 이틀에서 3일 안쪽으로 선반영이 되더라. 그래서 제가 BTC나 비트코인 항상 바닥과 최고점을 맞출 수 있었던 이유도 제가 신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도 비트코인 바닥 정확하게 맞췄죠. 3일 전부터 분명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장대 음봉으로 폭락을 할 때 이 말 기억나실 겁니다. 매수는 어디에서 해야 된다? 음봉에서 해야 된다. 그리고 팔 때는 어디서 팔아야 된다? 장대 양봉에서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그날의 장대 음봉일 때 3일 전에 제가 분명 음봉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하면서 그러한 이유를 지금 이 해당 기관 투자자가 저평가 구간에서 엄청난 기관 투자자들의 그리고 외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할 것이다 라고 분명 말씀을 드린 결과 오늘날에 비트코인이 약 3일 만에 귀신같이 반등을 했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께서 두 눈으로 그걸 보셨다면은 지금 리플의 CEO의 공시와 그리고 이 미국의 대통령 측에서 직접 소송에 대해서 왜 공개 취소를 했는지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 공시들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들어가셔서 공시 내용을 보시면 그리고 체크를 하시면은 더욱더 투자에 많은 정보와 그리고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러한 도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보다 제 영상에 그냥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는 점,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미국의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이 저렇게 지시명령을 하다 보니까 어떠한 소식까지 나오냐? 자, XRP 리플에 대해서 향후 가격 전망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저평가 구간에서 억눌려 있었던 드디어 리플이 30달러까지 랠리가 펼쳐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XRP 지금 이런 랠리는 비트코인까지 같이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도래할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다라고 하면서 왜 지금 XRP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지 랠리로 30달러, 여러분들 30달러로 하면 작아 보이지만 41,700원입니다. 리플의 지금의 가격에서 약 몇 배냐? 대략 7000%거든요. 7000%면 뭐다? 2017년도에 리플 XRP가 5000% 상승했었던 그 역사를 깨는 엄청난 퍼센테이지의 7000% 상승 랠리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실시간으로 많은 공문들도 나오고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XRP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와 거기에 비트코인과 왜 연결고리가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많은 공문들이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한 한번 빼고 올라갈 수 있다. 이 bottom line 공고리를 한번 치고 패닉 셀을 유도하고 다시 랠리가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6월달과 그리고 7월달에 대해서 어떻게 랠리가 펼쳐질 것인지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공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거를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고요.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XRP와 BTC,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리플만이 메이저로 거듭날 수밖에 없는 이유 또한 밑에도 나와져 있지만, 자, 왜 특정적으로 XRP와 BTC만 가격이 상승하냐? 그리고 XRP가 무려 30달러까지 41,700원까지 one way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XRP 가격 예측에 대해서 30달러까지 해당 이 미국 정부에 속해져 있는 기관 자체에서 리포트 보고서를 낸 거는 역사상 처음입니다. 이렇게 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 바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11월 달에 미국 대선 전에 암호화폐 시장, crypto 시장의 최대 이슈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 우리 리플의 소송을 끝내겠다라는 공약을 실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직접 지시명령을 내렸죠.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소송에 대해서 공개 취소를 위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게 지시명령을 내렸고, 이거를 언제까지 지시명령을 내려야 되는지 일정까지 낱낱하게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머리가 빠르신 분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뭐다? 일정만 알고 있어도 수익은 그냥 따라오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바이든 대통령이 결국적으로는 공개 취소 소송에 대해서 언제까지 공개 취소를 하라고 일정을 내세웠냐. 여기 일정만 알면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리플 또한 지금 뭐예요? 저평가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다. 항상 뭐라 그랬어요? 음봉에 사서 양봉에 팔아야 된다. 지금 음봉이잖아요. 항상 저평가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높다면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기회, 혹시나 XRP 주주가 아니었는데 홀더가 아니었는데 이러한 것들을 보고 이제는 기회다 싶어서 투자하실 분들은 새로운 신규 투자자의 가장 중요한 황금 같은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는 지금의 리플 평단이 낮다, 나는 400원대에 샀다, 600원대에 샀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거래소에 새로 신규 가입을 하셔가지고 계좌를 하나 더 파서 따로 매수를 하면은 그것 또한 계좌 관리뿐만이 아니라 손익비를 챙기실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리플뿐만이냐? 아니죠. 리플이 이렇게 해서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소송에 대해서 공개 취소를 했을 때 중요한 건 뭐다? 리플뿐만이 아니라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전부 다 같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코인들을 찾아야 돼요. 상승할 것 같은 코인들은 찾으면 안 됩니다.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말은 뭐다? 뒤에 재료가 아직 공개가 되지 않는 알트코인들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7월달만 하더라도 이더리움에 대해서도 있고, 이더리움의 ETF 승인 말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재료고, 다 알지 못하는 재료들의 코인들이 뭐뭐 있어요? 솔라나도 있죠. 아발란체도 있죠. 그리고 심지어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선반영이 되고 있어요. 메타디움은 한 3일 전부터 대략 20%가 넘는 폭등 랠리가 찾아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선반영이 된 코인과 아직 선반영이 되지 않은 코인들, 그리고 오히려 뭐다? 이렇게 됐을 때는 BTC도 같이 상승을 하니까 BTC를 투자할 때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항상 10억이 넘어가는 자산이 10억이 넘어가면 BTC에 안전하게 투자를 하되, 내가 시드가 10억 미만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 스택스에 투자하셔라. 오늘 같은 날 스택스 지금 뭐다? 음봉의 눌림 구간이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매수 타점으로 잡고 앞으로 리플의 소송의 공개 취소의 날짜 일정이 맞추면 모든 코인들이 우상향을 할 때 이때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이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무조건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나온 이 두 가지 공시, 첫 번째는 대통령에 직접 개입시켜서 지시명령을 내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을 공개 취소를 해라 명령을 한 이 공시문을 무조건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다? 바로 밑에 있죠. 리플의 CEO가 임원진들에게 어떠한 지시명령을 내렸는지, 대통령이 이렇게 지시명령을 내리니까 우리 리플 또한 행동을 바로 스탠스로 취하죠. 그래서 리플의 CEO마저도 지금 임원진들에게 직접 앞으로 리플의 플랜과 드디어 우리가 공개하지 않았던 하반기의 플랜 일정들을 드디어 임원진들에게 지시명령을 내린 이러한 공시를 보시면서 혹시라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를 모르시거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와중에 영상이 끝나셨을 때 바로 문자 답장으로 제가 공시 사이트 링크 발송해 드리면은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신다는 점, 그리고 참고로 저는 핸드폰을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뭐 새벽에 보든 다음날에 보든 다다음날에 보든 항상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받으셨을 때 여기 검색창에다가 제가 검색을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뭐 예를 들면 이 검색창에다가 자 이렇게 XRP라고만 검색을 해도 XRP 소송에 대해서 혹은 가격 전망에 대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발 소송을 왜 끝내려고 하는지, 그리고 바이든이 어떻게 지시명령을 내렸는지 이러한 카테고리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ETF에 대한 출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시장에선 지금 뭐 ETF를 출시하지 않는다 이런 소리 나오고 있는데, 자 공시 사이트에서 직접 리플의 임원진들이나 관계자들이 올린 공시를 보세요. 찌라시들을 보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뭐 투자하고 있는 코인 뭐 이더리움이다, 혹은 이렇게 솔라나다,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뭐 스택스라든가 오늘날 시장에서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메타디움, 그러한 코인들을 여기 해당 공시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 키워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서 알려드렸었죠. 자 그래서 혹시나 키워드 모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지금 1100명 이상 넘게 존재하는 소통방 이 상단 보시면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이 네모난 화살표 모양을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부터 여기에서 어떻게 제가 키워드를 검색을 했길래 이렇게 실시간으로 바이든이 직접 공개 취소 명령을 내린 공시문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리플의 소송에 대해서 리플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 브래든 갈링하우스가 어떻게 이렇게 임원진들에게 어떠한 지시명령을 내렸는지, 이러한 공시를 어떻게 찾았는지 제 노하우를 전부 다 여기 상단에다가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1100명 이상이 존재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방법들과 내용들 그리고 공시 사이트와 키워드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 PC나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으시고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정보에 많은 도움도 받으시고요. 이분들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얻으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노하우들을 제가 항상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1100명 이상이 존재한 소통방이 난 초대가 되지 않으셨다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항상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단체 톡방에 초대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과 소통도 하시고 이렇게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시고, 중요한 거 하나 또 있어요. 제가 항상 저녁 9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다들 어디서 하냐고 물어보세요. 대략적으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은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조회수만 봐도 알겠지만 5,000뷰가 넘습니다. 항상. 그리고 대략적으로 시청자분들은 1,500명에서 2,000명 이상은 꾸준하게 저녁 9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데, 혹시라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도 어디서 시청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다가 라이브 생방송 채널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바로 영상이 종료가 되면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종료되시면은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에도 도움 많이 받으시고 라이브 생방송 채널 링크도 여러분들의 PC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도 소송에 대해서 왜 취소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렇게 소송이 발생되지 않을 경우 XRP 가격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이든은 역시 우리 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앞으로보다 XRP의 향후 전망이 가장 중요하다. 이 향후 전망에 대해서, 그리고 XRP 전망이 좋기 때문에 이것은 뭐다? 알트코인들을 끌어올리는 드디어 시장의 명분이 생겼고, 이러한 명분은 뭐다? 하나의 테마와 섹터 그리고 전체로 끌어올리는 엄청난 슈팅 구간이 찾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소송을, 그것도 직접 지시명령을 내리면서 SEC 측에게 취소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것은 역사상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일이고, 이례적으로 XRP와 비트코인은 분명 시장의 대장주, 암호화폐 코인의 대장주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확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어요. BTC는 원래 비트코인의 역사상 가장 원조이자 비트코인을 이길 수는 없겠지만 알트코인의 대장은 XRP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뭐다? 입출금 및 송금 관련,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대선 자금 전부 다 뭘로 받아내고 있어요? 트럼프라든가 바이든 또한 앞으로 대선 자금 XRP 송금 관련 우리 리플로 대선 후원 자금을 받아낼 것이다라는 공시 어제 제가 보여드렸었죠. 혹시라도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어제 영상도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영상 종료가 되자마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이 링크, 정보, 자료들 전부 다 지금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나시면 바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들 많이 도움 받으시고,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저녁 9시 오늘 또한 어김없이 진행할 테니까 저녁 9시 시간 맞춰서 시간 되신 분들은 라이브 생방송도 꼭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잠시 뒤에 소통방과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